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입한 여러 제품 도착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예전 영상에서 미스터포터, 에센스 여러 사이트들에서 구입을 하면서 한 번에 도착하면 관부가세 나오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딱 맞춰서 도착을 해줍니다. 어저께는 미스터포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도착했고 오늘은 마이테레사 에센스 사이트는 다음 주 중으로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구입하다 보면 관부가세 때려 맞는 경우 있기 때문에 날짜를 잘 조정해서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미스터포터에서 구입한 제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굉장히 큰 박스에 담겨져 왔는데 요번에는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부터 다양한 인기 제품들을 구입을 해봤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크리스마스 내 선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미스터포터 사이트에서 구입을 할 때는 미스터포터 박스에 이렇게 담겨져 오는데 요번에는 박스를 제외하고 받아봤습니다. 그 이유가 그 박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미스터포터 박스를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놨습니다. 조개 처음에는 이뻐 보였는데 한 개 두 개가 쌓이다 보니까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버릴 때도 조금 그렇고 선물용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할 제품이어서 요번에는 에코박스로 신청을 하니까 이렇게 하드보드지에 그냥 담겨져 왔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일이니까 본인 사용하실 제품 같은 경우 박스가 필요 없는 경우라면 그냥 이렇게 에코백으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이 엄청 많습니다. 종이는 버리고 미스터포터는 이렇게 깔끔하게 인보이스, return label 이렇게 딱 보내줍니다. 그래서 DHL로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반송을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보내주고, 요번에는 제품을 굉장히 여러 가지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일단 피어오브갓 에센셜 반팔 티셔츠 구입해봤는데 세 가지 색상으로 아무런 무늬 없는 그런 제품으로 한번 구입을 해봤고, 요것도 나중에 빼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파타고니아 레트로파일 제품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레트로X 자켓을 가지고 있지만 그 제품 너무 두꺼워서 호주에서 자주 입을 일이 없어가지고 레트로파일 제품으로 한번 구입을 해봤고, 그 다음에 여러 반팔 티셔츠를 구입을 해봤지만 가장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 파타고니아 P-6 로고 들어가져 있는 이 반팔 티셔츠 검정 색상 그리고 회색 이렇게 두 가지 구입을 해봤습니다. 현재 흰색이랑 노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검정 색상, 회색으로 가장 기본적인 색상 구입해봤고, 그리고 스투시 반팔 티셔츠 이쁜 거 하나 있어가지고 스투시 반팔 티셔츠 구입해봤고, 그 다음은 호주는 현재 여름이기 때문에 호카오네오네 오라 슬라이드 요렇게 구입을 해봤습니다. 슬리퍼 굉장히 여러 곳에서 찾아다녔는데 호카오네오네 저 같은 경우 본디 7 가지고 있는데 이게 진짜 편합니다. 왜 사람들이 왜 많이 찾는지 이렇게 보면은 알 수가 없는데 신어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슬리퍼인데도 불구하고 큰일났다, 꽉 맞아. 이러면 아들한테 뺏기는데 사이즈 잘못 주문했네요.
US 10이라고 생각하고 구입을 했는데 US 9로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를 반품을 할 수 없는 게 둘째 아이는 265고 첫째 아이는 270mm이기 때문에 요 제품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아들한테 요 제품은 뺏기는 걸로. 아무튼 호카오네오네 오라 제품 같은 경우는 뒤쪽에 굽도 있기 때문에 키높이 역할도 할 수 있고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아주 편리한 제품입니다. 아이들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일부러 구입을 했다는, 그리고 양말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나이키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 이 제품 노쇼 제품인데 이 제품 저는 자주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상하게 매장에 가도 자주 없어가지고 보이길래 냉큼 이 제품도 같이 구입을 해봤습니다. 호주는 여름이어서 반팔 티셔츠를 구입할 때가 돼가지고 여러 제품을 구입을 해봤는데 일단 스투시 제품부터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 스투시 그려져 있고 뒤쪽은 이런 프린트가 들어가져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 수 없는데 처음 해봤을 때는 옛날에 듀스의 김성재인 줄 알았다는 스투시 제품 같은 경우는 질도 괜찮고 핏도 굉장히 이뻐서 자주 구입을 하게 되는 제품 같습니다. 여러 스투시 제품 입고 있고 현재도 스투시 제품을 입고 있는데 세일 나오면 스투시 제품들은 무조건 반팔 티셔츠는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파타고니아 제품 확인해보면 파타고니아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엑스라지로 마찬가지 구입을 했고 앞쪽에 로고 박혀져 있고 가장 기본적인 P6 로고 프린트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파타고니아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자주 구입을 하는 편인데 경우 티셔츠 목 늘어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목이 늘어나면 잘 안 입게 되는데 파타고니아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 쪽 부분에 이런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목이 진짜 안 늘어납니다. 몇 년을 입어도 이 상태 그대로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파타고니아 제품은 한번 구입하시면 반팔인데도 불구하고 몇 년을 입어도 똑같은 폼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파타고니아 티셔츠 제품은 아주 좋아하고 그래서 구입하는 김에 회색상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이 회색상 같은 경우는 동일한 제품 가지고 있는데 그 제품은 라지 제품이어서 조금 꽉 껴서 엑스라지 제품으로 한번 다시 구입을 해봤고, 그리고 레트로파일 자켓 같은 경우는 원래는 레트로X 자켓을 가지고 있고 레트로X 자켓 같은 경우는 안에 방풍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호주에서 입기에는 조금 덥습니다. 오히려 저 같은 경우 한국 갔을 때 겨울철에 입고 다니니까 오히려 좋더라는, 그래서 조금 얇은 제품으로 구입을 해봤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쪽에 방풍 처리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정도 처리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정도가 호주의 상황에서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걸쳐가지고 겨울은 아니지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여름이기 때문에 잠깐 입었는데도 땀이 줄줄 나는데 엑스라지인데도 불구하고 딱 맞습니다. 이 제품은 요즘에 파타고니아가 약간 사이즈를 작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레트로파일 자켓 같은 경우 라지 입으면 지금도 굉장히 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엑스라지 입었는데도 딱 맞네요. 만약에 레트로X 생각하고 라지 구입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즘에 날씨가 이상해서 호주도 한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비 내리고 이러면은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리고 구입한 제품 중에 마지막은 피오브갓 에센셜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은박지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근데 뒤쪽 부분은 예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투명한 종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항상 이런 지퍼백에 담겨져서 오는데 이런 식으로 뜯어가지고 보면은 짠! 아, 요거 제가 생각한 재질과 다르네요. 요거 정말 요 제품 밖에서 입는 제품이 진짜 아닌가 봅니다. 집 안에서 입는 제품인 것 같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 티셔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이렇게 얄프레레 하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살짝 비춰질 정도로 굉장히 얇은 재질입니다. 일반 티셔츠와는 다르다는 거. 그런데 핏 같은 경우는 일반 티셔츠 핏과 비슷하고 아무런 무늬가 없습니다. 그냥 뒤쪽에 이렇게 작게 에센셜 피오브갓 이렇게 아주 작게 프린트 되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아무런 무늬가 없고 태그는 동일하게 생겼네요. 에센셜 라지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색상이 있었기 때문에 세 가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을 구입했고, 검정 색상, 그리고 요 색상은 오트밀 같이 약간 베이지 색상인데, 그리고 요 제품은 요 색상 티셔츠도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노란색이 조금 많이 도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제가 구입할 때는 흰색이라고 생각을 하고 흰색, 베이지색, 검정색 요렇게 아무것도 프린트되어 있지 않은 그런 거 입고 다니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구입을 했는데 아마도 집 안에서만 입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 뭐 입고 다닌다고 누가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두껍고 빳빳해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00% 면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아주 부들부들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사이즈라든지 핏이라든지는 제가 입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펙을 계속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자막으로 넣어드렸습니다. 키 180에 93kg, 94kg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상체 발달 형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도 많이들 입으시는 나이키 티셔츠 라지 사이즈 입으면 굉장히 타이트하게 맞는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입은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티셔츠 입어봤습니다. 어떤 제품이 좋은지 어떤 제품이 안 좋은지는 본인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요번에 구입한 제품들은 이전에 구입을 해본 적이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 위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번에 세일 나올 때 미스터포터 에센스 그리고 마이테레사까지 한 번에 전부 다 구입을 했는데 미스터포터 사이트가 역시 배송은 가장 빠르게 옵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무료 배송도 진행해주고 있고 관부가세도 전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사이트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크리스마스 맞아서 여러가지 선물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선물 섹션도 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언제나 믿을 수 있고 빠른 직구 명품 남자 편집샵 찾아보시는 분들은 꼭 들어가셔가지고 아래쪽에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제가 구입하는 핫한 제품의 리뷰 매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